성경책 표지의 지도 부분을 지금 자로 하나씩 들어 올려서 분해를 하고 있습니다. 지금 최대한 훼손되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얇게 지금 떠내고 있습니다. 책에 지금 가늠줄하고 세양사 부분을 지금 책 등 부분을 지금 수선을 하고 있습니다. 지금 다 떼어내고 새로 가늠줄하고 세양사를 다시 붙일 예정입니다. 지금 한쪽 면은 분해가 지도 부분을 뒤쪽에 있는 부분을 지금 분해를 해서 일부 조각을 만들어 놨고요. 그 다음에 본체 부분도 지금 다시 지금 작업을 해야 될 것 같고, 지금 이 부분은 거의 지금 일단 복고 다림질을 하던가 해서 펴서 하나씩 붙여나가는 작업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지금 1차 1단계 분해 작업은 일단 완료를 했습니다. 일단 표지 작업은 표지 부분은 다 떼어냈고요. 첫 번째 페이지에 10가지 실천운동 들어가 있는 그 지도 화면부터 첫 페이지, 그 다음에 요한계시록 부분은 뒤쪽으로 위쪽으로 이렇게 붙을 거고요. 그 다음에 뒤에 부분은 마지막 부분, 마지막 지도 들어가 있는 부분이 되겠는데, 이 부분 이렇게 해서 지금 총 하나, 둘, 셋, 넷, 5단계로 전부 분류를 했습니다. 이거를 다시 전부 작업을 해서 다음 영상이나 사진으로 남기겠습니다.
지금 새양사를 책 등에 붙이고 지금 이제 본드로 가늠줄 부분하고 새양사 부분을 지금 붙이고 있습니다. 이제 여기에 요 부분이 이제 또 부착이 될 겁니다.